안녕하세요. 연휴 잘 보내셨나요? 추석 연휴 동안 갑자기 조회수가 급등해서 엄청 놀랐습니다. 많이 부족한데 많은 분들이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앞으로도 꾸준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오늘 영상은 술은 안 먹습니다. 오늘은 친구랑 서울 근교에 나들이를 가기로 했습니다. 제가 매년 가을만 되면 방문하는 곳이 있는데요. 오늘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와, 두 시간밖에 못 자서 얼굴 상, 얼굴 상태가.
여기는 경기도 용인 호암미술관입니다. 삼성에서 운영하는 미술관이에요. 호암 카페에 가보고 싶었는데 웨이팅이 너무 심해서 기다리다 포기했습니다. 오늘은 LouiseBourgeois의 전시를 보러 왔는데요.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LouiseBourgeois는 거미 조각으로 유명한 여성 작가입니다. 이 작가의 어린 시절 성장 배경에서 어떤 큰 결핍이 있어서 그런지 가족에 대한 굉장한 집착적인 모습? 그리고 조금 기괴한 모습들? 그런 게 느껴지는 작품이 좀 많았습니다. 역시 훌륭한 예술가들에게 결핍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전시는 내년 일월 사일까지니깐요. 여유 있게 다녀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트에 이만 사천 원인가? 그치?
꽃에 꿀, 꿀, 팔랑팔랑. 와, 이거 가까이 왔다. 꽃에
나비 아빠 손에 와.
나비 밥이 꿀이야.
집된장 스타일.
그게 있구나.
음.
요거 다 풀고 나면 요거 들고 저 동그란 온수물 있지.
네.
네.
그거 받아가지고 여기 놨다가 요걸로 누룽지 드시면 돼요.
아,
맛있게
아, 우와.
네.
드세요.
네, 막 천천히 먹, 많이 먹. 딱 와,
음,
감자도 있어. 어때?
청국장 진짜 맛있다.
그치? 된장 진짜 맛있다.
음, 그래서 이게 또 맛있는 것 같아.
와, 와,
내가 원래 먹 일본 길거리 라면을 열 그릇 먹는, 어떻게 먹냐?
와, 너무 맛있다. 진짜로. 쌈을 싸보겠어요. 고기를 올려.
블로그. <laughs> 어, 누가 그랬는데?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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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만족?
와, 그냥 조합이 미쳤어. 뭐 하나라도 없으면 안 돼. 와, 진짜 찐이네. 이번엔 김을 싸서 먹어보겠어. 이건 인정이다. 아, 너무 맛있는데? 나물도 하나하나 다 너무 맛있어.
난 그 블로그에
와, 미쳤다. 그 안에 넣어서 먹어봐봐. 개맛돌인데? 와, 미쳤다.
많이 먹어라.
너무 맛있어.
더 먹어, 더. 그러면 맛없었던 거.
오이씨. 맛없던 거?
그건 기억에 나지 않아. 어디 가서, 어디 가서,
맛없는 건 안 먹어. 한개가 있잖아. 그래서 너나 나나 약간 한식파인데.
음,
난 그게 크림이 과한 거 별론 것 같아, 괜히. 칼로리만 높고 느끼해. 너무 느끼해, 일단. 나, 너한테 맛있을 수도 있어. 나한테 맛없을 수도 있지. 뭐 그렇게까지 굳이 뭐 다시 가봐라.
제대로 된 런던 베이글 먹어보 맞아?
그러면 얘 한 시간 기다리라고 하면 기다릴 수 있다. 옛날에 신세계백화점에 진짜 옛날에 한 십 년 됐어. 라디레라고 마카롱이 어쨌든 프랑스가 본고장이잖아. 매장이 우리나라에 최초로 들어온 거야. 그 사람들이 그 마카롱을 사려고 진짜 오- 그때는 오픈런이라는 말도 없을 때니까 줄을 엄청 많이 섰거든?
음, 음, 음,
막 그 장미맛 마카롱이 있었어.
음.
아, 나는 그걸 잊지 못해. 그걸 처음 먹었을 때 내 느낌. 주차장은 행궁동 주차장 그냥 가보려고 하거든. 대박, 언니한테 보내줘야지. 아, 난 성견지명이 있었는데 돈이 없었다.
슬프다.
어, 난 그...
슬프다.
굉장히 높아 보이긴 하네. 약간 이렇게.
너무 예쁜데? 아, 미쳤다.
아, 그래? 그러면, 아, 오케이, 오케이.
예쁜데? 와.
맞아, 맞아. 이거 봐. 경주 진짜 너무 좋아하는데.
아, 어떻게 여기까지 와서 그러냐. 이게 진짜 별일 다 있네. 아. 아니, 무슨 추석 액땜을 이런 식으로 하나?